안녕하세요. 이천십육 년 제이 회 건설안전기사 필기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매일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자격증 취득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일 번 문제. 무재해운동 추진의 삼 대 기둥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은 이 번 노동조합의 협의체 구성입니다. 이 번 문제. 한 사람, 한 사람이 스스로 위험 요인을 발견, 파악하여 단시간의 행동 목표를 정하여 지적 확인을 하며 특히 비정상적인 작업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위험해지 훈련은? 정답은 사 번 자문자답카드 위험 예지 훈련입니다. 삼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검사를 받아야 하는 자는 안전검사 신청서를 검사주기 만료일 며칠 전에 안전검사기관에 제출해야 하는가? 단 전자문서에 의한 제출을 포함한다. 정답은 이 번 삼십 일입니다. 사 번 문제. 오백 명의 상시 근로자가 있는 사업장에서 일 년간 발생한 근로손실 일수가 천이백 일이고 이 사업장의 도수율이 구일 때 종합재해지수는 얼마인가? 단 근로자는 하루 여덟 시간씩 연간 삼백 일을 근무하였다. 정답은 사 번 삼 점 영입니다. 오 번 문제. 하비가 제창한 삼 위 대책은 하인리히의 사고 예방 대책의 기본 원리 오 단계 중 어느 단계와 연관이 되는가? 정답은 사 번 시정책의 적용입니다. 육 번 문제. 버드에 의한 재해 발생 비율 일 대 십 대 삼십 대 육백 중 십에 해당되는 내용은? 정답은 사 번 물적, 인적 사고입니다. 칠 번 문제. 점검 시기에 의한 구분에 있어 안전점검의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은 일 번 집중점검입니다. 팔 번 문제. 재해사례 연구법 중 사실의 확인 단계에서 사용하기 가장 적절한 분석기법은? 정답은 이 번 특성요인도입니다. 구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상 고용노동부 장관이 사업장의 산업재해 발생 건수, 재해율 또는 그 순위 등을 공표할 수 있는 사업장이 아닌 것은? 정답은 이 번 산업재해의 발생에 관한 보고를 최근 이 년 이내 일 회 이상 하지 않은 사업장입니다. 십 번 문제. 시설물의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상 안전점검의 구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일 번 특별점검입니다. 십일 번 문제. 재해 예방의 사원칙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은 이 번 필연 발생의 원칙입니다. 십이 번 문제. 근로자가 벽돌을 손수레에 운반 중 벽돌이 떨어져 발을 다쳤다. 이때 기인물과 가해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삼 번 벽돌, 벽돌입니다. 십삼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보건개선계획의 수립, 시행명령을 받은 사업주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안전계획서를 작성하여 그 명령을 받은 날부터 며칠 이내에 관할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에게 제출해야 하는가? 정답은 사 번 육십 일입니다. 십사 번 문제. 안전관리 조직의 형태 중 참모형 안전조직의 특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은 이 번 백 명 이하의 기업에 적합하다입니다.
십오 번 문제. 재해 손실비의 평가 방식 중 시몬즈 방식에서 재해의 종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삼 번 응급조치 상해는 응급조치 또는 팔 시간 이상의 휴업 의료조치 상해를 말한다입니다. 십육 번 문제. 인간 안전보건관리계획의 초안 작성자로 가장 적합한 사람은? 정답은 삼 번 안전스텝입니다. 십칠 번 문제. 호흡용 보호구와 각각의 사용 환경에 대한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 방독 마스크, 산소결핍 장소의 유독가스입니다. 십팔 번 문제. 사고 예방 대책의 기본 원리 오 단계 중 삼 단계의 분석 평가 내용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이 번 현장 조사입니다. 십구 번 문제. 안전, 보건표지의 색채 중 파란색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는? 정답은 삼 번 특정 행위의 지시입니다. 이십 번 문제. 작업으로 인하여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이 있는 경우에 사업주의 일반적인 조치사항이 아닌 것은? 정답은 일 번 격벽 설치입니다. 이십일 번 문제. 리더십을 결정하는 주요한 세 가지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은 삼 번 집단과 집단 간의 관계입니다. 이십이 번 문제. 사고 경향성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일 번 어떤 특정한 환경에서 훨씬 더 사고를 일으키기 쉽다입니다. 이십삼 번 문제. 피로의 측정 방법 중 생리학적 측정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삼 번 대뇌 활동입니다. 이십사 번 문제. 강의법의 장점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은 이 번 학습자의 개성과 능력을 최대화할 수 있다입니다. 이십오 번 문제. 안전교육의 목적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은 사 번 안전한 태도 습관화를 위한 반복교육입니다. 이십육 번 문제. 인간의 동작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외적 조건과 내적 조건으로 분류할 때 외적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이 번 근무 경력, 적성, 개성 등의 조건입니다. 이십칠 번 문제. 교육 방법 중 오제이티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이 번 강의법입니다. 이십팔 번 문제. 산업안전심리의 오 대 요소가 아닌 것은? 정답은 사 번 지능입니다. 이십구 번 문제. 동기이론과 관련 학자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정답은 삼 번 위생, 동기이론, 맥그리거입니다. 삼십 번 문제. 인간의 적응 기제 중 방어적 기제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일 번 보상입니다. 삼십일 번 문제. 다음 용어의 설명 중 맞는 것은? 정답은 이 번 부주의란 목적 수행을 위한 행동 전개 과정 중 목적에서 벗어나는 심리적 신체적 변화의 현상을 말한다입니다. 삼십이 번 문제. 슈퍼의 역할이론 중 작업에 대하여 상반된 역할이 기대되는 경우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일 번 역할 갈등입니다. 삼십삼 번 문제.
예측 변인이 준거와 얼마나 관련되어 있느냐를 나타낸 타당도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은 이 번 준거 관련 타당도입니다. 삼십사 번 문제. 프로그램 학습법의 단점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삼 번 수강생의 사회성이 결여되기 쉽다입니다. 삼십오 번 문제. 과거의 학습 경험을 통하여 학습된 행동이 현재와 미래에 지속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은 일 번 파지입니다. 삼십육 번 문제. 주의의 특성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은 일 번 타당성입니다. 삼십칠 번 문제. 인간관계를 효과적으로 맺기 위한 원칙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은 사 번 상대방으로 하여금 당신이 그를 좋아한다는 것을 숨긴다입니다. 삼십팔 번 문제. 다음 그림과 같이 일곱 개의 기기로 구성된 시스템의 신뢰도는 약 얼마인가? 정답은 삼 번 영 점 오오오이입니다. 삼십구 번 문제. 국내 규정상 하루 노출 횟수가 백일 때 최대 음압 수준이 몇 데시벨을 초과하는 충격소음에 노출되어서는 아니 되는가? 정답은 사 번 백사십입니다. 사십 번 문제. 위험 및 운전성 검토에서 사용되는 가이드 워드 중에서 성질상의 감소를 의미하는 것은? 정답은 일 번 part of입니다. 사십일 번 문제. 롤러기 급정 지장치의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은 일 번 어깨 조작식입니다. 사십이 번 문제. 안전색채와 기계장비 또는 배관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정답은 이 번 급정지 스위치 황색입니다. 사십삼 번 문제. 다음 중 지브가 없는 크레인의 정격하중에 관한 정의로 옳은 것은? 정답은 삼 번 권상하중에서 훅, 그랩 또는 버킷 등 달기구의 중량에 상당하는 하중을 뺀 하중입니다. 사십사 번 문제. 동력 프레스기의 no hand in die 방식의 안전대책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이 번 양수조작식 방호장치의 설치입니다. 사십오 번 문제. 물질 내 실제 입자의 진동이 규칙적일 경우 주파수의 단위는 헤르츠를 사용하는데 다음 중 통상적으로 초음파는 몇 헤르츠 이상의 음파를 말하는가? 정답은 이 번 이만입니다. 사십육 번 문제. 와이어로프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정답은 이 번 클립입니다. 사십칠 번 문제. 인지 및 인식의 오류를 예방하기 위해 목표와 관련하여 작동을 계획해야 하는데 특수하고 친숙하지 않은 상황에서 발생하며 부적절한 분석이나 의사결정을 잘못하여 발생하는 오류는? 정답은 사 번 지식에 기초한 행동입니다. 사십팔 번 문제. 다음의 그림과 같이 에프에이티로 분석된 시스템에서 현재 모든 기본 사상에 대한 부품이 고장난 상태이다. 부품 엑스 일부터 부품 엑스 오까지 순서대로 복구한다면 어느 부품을 수리 완료하는 순간부터 시스템은 정상 가동이 되겠는가? 정답은 삼 번 엑스 삼입니다. 사십구 번 문제. 국내 규정상 한일 노출 횟수가 백일 때 최대 음압 수준이 몇 데시벨을 초과하는 충격소음에 노출되어서는 아니 되는가? 정답은 사 번 백사십입니다. 오십 번 문제. 첨단 경보 시스템의 고장률은 영이다.
경계의 효과로 조작자 오류율을 시간당 영 점 영일 티이며 인간의 실수율은 균질한 것으로 가정한다. 또한 이 시스템의 스위치 조작자는 한 시간마다 스위치를 작동해야 하는데 인간 오류 확률이 영 점 영영일인 경우에 두 시간에서 여섯 시간 사이에 인간 기계 시스템의 신뢰도는 약 얼마인가? 정답은 삼 번 영 점 구오칠입니다. 오십일 번 문제. 전신 육체적 작업에 대한 개략적 휴식 시간의 산출 공식으로 맞는 것은 단, R은 휴식 시간분, E는 작업의 에너지 소비율, 킬로칼로리 퍼분입니다. 정답은 이 번, R은 육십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사 나누기 이 마이너스 일 점 오입니다. 오십이 번 문제. 실험실 환경에서 수행하는 인간공학 연구의 장, 단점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정답은 일 번, 변수의 통제가 용이하다입니다. 오십삼 번 문제. 정보의 촉각적 암호화 방법으로만 구성된 것은 정답은 일 번, 점자, 진동, 온도입니다. 오십사 번 문제. 화학설비에 대한 안전성 평가 방법 중 공장의 입지 조건이나 공장 내 배치에 관한 사항은 어느 단계에서 하는가? 정답은 이 번 제이 단계 정성적 평가입니다. 오십오 번 문제. 특정한 목적을 위해 시각적 암호, 부호 및 기호를 의도적으로 사용할 때에 반드시 고려하여야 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은 사 번 심각성입니다. 오십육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유해위험방지계획서의 제출 대상 사업은 해당 사업으로서 전기 계약 용량이 얼마 이상인 사업을 말하는가? 정답은 삼 번 삼백 킬로와트입니다. 오십칠 번 문제. 인간공학의 궁극적인 목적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정답은 사 번 안전성 및 효율성 향상입니다. 오십팔 번 문제. 여러 사람이 사용하는 의자의 좌면 높이는 어떤 기준으로 설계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가? 정답은 일 번 오 퍼센트 오급 높이입니다. 오십구 번 문제. 기계 설비가 설계 사양대로 성능을 발휘하기 위한 적정 윤활의 원칙이 아닌 것은 정답은 이 번 주유 방법의 통일화입니다. 육십 번 문제. 시스템 안전 분석 방법 중 예비 위험 분석 단계에서 식별하는 네 가지 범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사 번 예비 조치 상태입니다. 육십일 번 문제. 콘크리트의 시공성과 관계없는 것은 정답은 일 번 반발경도입니다. 육십이 번 문제. 정지 및 배토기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이 번 파워셔블입니다. 육십삼 번 문제. 철골 공사에서 용접 작업 종료 후 용접부의 안전성을 확인하기 위해 실시하는 비파괴 검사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삼 번 반발경도 검사입니다. 육십사 번 문제. 경량 형강과 합판으로 구성되며 표준 형태의 거푸집을 변형시키지 않고 조립함으로써 현장 제작에 소요되는 인력을 줄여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자재의 전용 횟수를 증대시키는 목적으로 사용되는 거푸집은 정답은 사 번 유로폼입니다.
육십오 번 문제. 보강 콘크리트 블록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이 번 보강 블록은 모르타르, 콘크리트 사출이 용이하도록 원칙적으로 막힌 줄눈 쌓기로 한다입니다. 육십육 번 문제. 철근 기둥의 이음 부분 면을 절삭 가공기를 사용하여 마감하고 충분히 밀착시킨 이음에 해당하는 용어는 정답은 사 번 메탈터치입니다. 육십칠 번 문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철근 선조립 공법 순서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일 번 시공도, 공장절단, 가공, 이음, 조립, 운반, 현장 부재 양중, 이음, 설치입니다. 육십팔 번 문제. 시공의 품질 관리를 위하여 사용하는 통계적 도구가 아닌 것은 정답은 일 번 작업표준입니다. 육십구 번 문제. 공사계약 방식에서 공사실시 방식에 의한 계약제도가 아닌 것은 정답은 삼 번 실비 정산보수 가산도급입니다. 칠십 번 문제. 말뚝기초 재하시험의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은 일 번 표준관입재하시험입니다. 칠십일 번 문제. 기초공사 중 말뚝 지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이 번 기성 콘크리트 말뚝으로는 심플렉스 파일, 컴프레솔 파일, 페데스탈 파일 등이 있다입니다. 칠십이 번 문제. 사질 지반일 경우 지반 저부에서 상부를 향하여 흐르는 물의 압력이 모래의 자중 이상으로 되면 모래 입자가 심하게 교란되는 현상은 정답은 삼 번 보일링입니다. 칠십삼 번 문제. 네트워크 공정표의 주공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사 번 주공정에 대한 공기 단축은 불가능하다입니다. 칠십사 번 문제. 콘크리트 타설 시 이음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번 보, 바닥 슬래브 및 지붕 슬래브의 수직 타설 이음부는 스팬의 중앙 부근의 주근과 수평 방향으로 설치한다입니다. 칠십오 번 문제. 거푸집 조립 시 긴결재로 사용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삼 번 철제 동바리입니다. 칠십육 번 문제. 거푸집 측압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사 번 철근량이 많을수록 측압이 크다입니다. 칠십칠 번 문제. 수직 응력 시그마는 영 점 이 메가파스칼, 점착력 C는 영 점 영오 메가파스칼, 내부 마찰각 파이는 이십 도의 흙으로 구성된 사면의 전단 강도는 정답은 이 번 영 점 일이 메가파스칼입니다. 칠십팔 번 문제. 한 켠은 길이로 쌓고 다음 켠은 마구리 쌓기로 하는 것으로 통줄눈이 생기지 않고 모서리 벽 끝에 이오토막을 사용하는 가장 튼튼한 쌓기 방식은 정답은 일 번 영식 쌓기입니다. 칠십구 번 문제. 철골부재 용접 시 주의사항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사 번 용접할 소재는 정확한 시공과 정밀도를 위하여 치수의 여분을 두지 말아야 한다입니다. 팔십 번 문제. 석공사 앵커 긴결 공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이 번 연결철 물용 앵커와 석재는 접착용 에폭시를 사용하여 고정한다입니다.
팔십일 번 문제. 목재의 절대 건조 비중이 영 점 사오일 때 목재 내부의 공극률은 대략 얼마인가? 정답은 사 번 칠십 퍼센트입니다. 팔십이 번 문제. 페놀수지 접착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번 유리나 금속의 접착에 적합하다입니다. 팔십삼 번 문제. 미장재료 중 비교적 강도가 크고 응결시간이 길며 부착은 양호하나 강재를 녹슬게 하는 성분도 포함하는 것은? 정답은 사 번 경석고 플라스터입니다. 팔십사 번 문제. 건축용 접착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사 번 에폭시 수지는 금속 접착제로 적합하지 않다입니다. 팔십오 번 문제. 플라스틱 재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 실리콘 수지는 발포제로서 보드상으로 성형하여 단열재로 널리 사용된다입니다. 팔십육 번 문제. 콘크리트의 수밀성에 미치는 요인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정답은 삼 번 양생 방법. 초기 재령에서 급격히 건조하면 수밀성은 작아진다입니다. 팔십칠 번 문제. 목재 섬유포화점의 함수율은 대략 얼마 정도인가? 정답은 삼 번 삼십 퍼센트입니다. 팔십팔 번 문제. 다음 중 외벽용 타일 붙임 재료로 가장 적합한 것은? 정답은 일 번 시멘트 모르타르입니다. 팔십구 번 문제. 목재의 물리적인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 보통 사용 상태에서 목재의 흡수 팽창은 열팽창에 비해 영향이 적다입니다. 구십 번 문제. 콘크리트 혼화제 중 하나인 플라이애시가 콘크리트에 미치는 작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사 번 알카리골 재반응에 의한 팽창을 증가시키고 콘크리트의 수밀성을 약화시킨다입니다. 구십일 번 문제. 적외선을 반사하는 도막을 코팅하여 방사율을 낮춘 고단열 유리로 일반적으로 복층 유리로 제조되는 것은? 정답은 일 번 로이 유리입니다. 구십이 번 문제. 미장 재료로서 내수성 및 강도가 큰 수경성 재료는? 정답은 이 번 시멘트 모르타르입니다. 구십삼 번 문제. 콘크리트 슬럼프 시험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번 슬럼프 콘의 치수는 윗지름 십 센티미터, 밑지름 삼십 센티미터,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구십사 번 문제. 초고층 인텔리전트 빌딩이나 핵융합로 등과 같이 강력한 자기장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철골 구조물의 강재난 철근 콘크리트용 봉강으로 사용되는 것은? 정답은 삼 번 구조용 비자성강입니다. 구십오 번 문제. 다음 미장재료 중 건조 시 무수축성의 성질을 가진 재료는? 정답은 사 번 석고 플라스터입니다. 구십육 번 문제. 보통 콘크리트와 비교한 에이 콘크리트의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이 번 동일 물시멘트비인 경우 압축 강도가 높다입니다. 구십칠 번 문제. 강재의 열처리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은 일 번 단조입니다.
구십팔 번 문제. 장부가 구멍에 들어 끼어 돌게 만든 철물로서 회전창에 사용되는 것은? 정답은 삼 번 지도리입니다. 구십구 번 문제. 다음 중 시멘트 풍화의 척도로 사용되는 것은? 정답은 이 번 강열감량입니다. 백 번 문제. 콘크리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이 번 콘크리트는 장기간 화재를 당해도 결정수를 방출할 뿐이므로 강도상 영향은 없다입니다. 백일 번 문제. 콘크리트 타설 시 거푸집 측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번 기온이 높을수록 측압은 크다입니다. 백이 번 문제. 단관 비계를 조립하는 경우 벽이음 및 버팀을 설치할 때의 수평 방향 조립 간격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이 번 오 미터입니다. 백삼 번 문제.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사용되는 권상용 와이어로프의 안전계수는 최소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지? 정답은 삼 번 오입니다. 백사 번 문제. 지표면에서 소정의 위치까지 파내려간 후 구조물을 축조하고 되메운 후 지표면을 원상태로 복구시키는 공법은? 정답은 이 번 개착식 터널 공법입니다. 백오 번 문제. 재해사고를 방지하기 위하여 크레인에 설치된 방호장치와 거리가 먼 것은? 정답은 일 번 공기정화장치입니다. 백육 번 문제. 건립 중 강풍에 의한 풍압 등 외압에 대한 내력이 설계에 고려되었는지 확인하여야 하는 철골 구조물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 이음부가 공장 제작인 구조물입니다. 백칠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른 암반 중 풍화암 굴착 시 굴착면의 기울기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개정된 규정이 적용됩니다. 정답은 삼 번 일 대 일 점 영입니다. 백팔 번 문제. 철골보 인양 시 준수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 크램프는 부재를 수평으로 하는 한 곳의 위치에만 사용하여야 한다입니다. 백구 번 문제. 토질 시험 중 액체 상태의 흙이 건조되어 가면서 액성, 소성, 반고체, 고체 상태의 경계선과 관련된 시험의 명칭은? 정답은 일 번 아터버그 한계시험입니다. 백십 번 문제. 흙막이 가시설 공사 시 사용되는 각 계측기의 설치 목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 하중계, 상부 적재하중 변화 측정입니다. 백십일 번 문제. 구조물 해체 방법으로 사용되는 공법이 아닌 것은? 정답은 사 번 진공공법입니다. 백십이 번 문제. 다음 기계 중 양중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사 번 트롤리 컨베이어입니다. 백십삼 번 문제. 시스템 동바리를 조립하는 경우 수직재와 받침철물 연결부의 겹침길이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이 번 받침철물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일 이상입니다. 백십사 번 문제. 차량계 건설기계를 사용하여 작업하고자 할 때 작업계획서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사 번 차량계 건설기계의 유지보수 방법입니다.
백십오 번 문제. 기계가 위치한 지면보다 높은 장소의 땅을 굴착하는데 적합하며 산지에서의 토공사 및 암판으로부터의 점토질까지 굴착할 수 있는 건설 장비의 명칭은? 정답은 일 번 파워쇼벨입니다. 백십육 번 문제. 신품의 추락방지망 중 그물코의 크기 십 센티미터인 매듭방망의 인장강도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이 번 이백 킬로그램 이상입니다. 백십칠 번 문제. 철골 작업 시 철골부재에서 근로자가 수직 방향으로 이동하는 경우에 설치하여야 하는 고정된 승강로의 최소 답간 간격은 얼마 이내인지? 정답은 삼 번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백십팔 번 문제. 유해, 위험방지 계획서를 제출해야 할 대상 공사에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사 번 깊이가 오 미터 이상인 굴착 공사입니다. 백십구 번 문제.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는 경우에 준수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이 번 작업 중에는 거푸 집동바리 등의 변형, 변위 및 침하 유무 등을 감시할 수 있는 감시자를 배치하여 이상이 있으면 작업을 빠른 시간에 우선 완료하고 근로자를 대피시킬 것입니다. 백이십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관리비의 효율적인 집행을 위하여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할 수 있는 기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일 번 안전, 보건에 관한 협의체 구성 및 운영입니다.